안녕하세요, 루리코입니다. 이번에 해드릴 강좌는 알만툴 MV 뿐만 아니라 모든 알만툴에서 가장 기본적인 텍스트 메시지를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자, 1번 탭에서 가장 위에 쇼 텍스트가 있죠. 가장 많이 쓰는 그런 항목이 있기 때문에 가장 위에 있어요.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이제 문자를 입력을 하면은 이벤트한테 이런 말을 걸었을 경우에 이제 입력한 대사가 출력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출력되죠. 자, 그럼 이게 끝이냐? 당연히 아니죠. 이 메시지 출력 방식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일단 백그라운드부터, 이게 배경인데 윈도우, 이거는 이제 지정해둔 그 윈도우 창 그래픽을 그대로 쓰는 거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폴더에 가시면은 자기가 직접 자신의 타입에 맞게 그림 같은 걸 그려가지고 대화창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대화창이 되게 어두워져요. 밑에가. 요거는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말을 걸면 이런 식으로 어둡게 나와요. 그리고 이 세 번째는 그냥 글자만 나오게 하는 기능인데요. 한마디로 그냥 배경이 없이 화면에 글자만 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창에 위치를 잡아주는 건데요. 이 항목이 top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화면이라고 치면 이 대화창이 이 위에 나옵니다. 이 위쪽에. 그리고 이 미들은 당연히 중간쯤에 나오겠죠, 글자가. 그리고 <clears throat> 이 bottom이 가장 밑쪽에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미들로 한번 적용시켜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중앙에 나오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그 화면 배경 없앰 항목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배경이 안 나왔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프리뷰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내가 쓴 게 어떻게 나오나. 그리고 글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길어지면 잘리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선이 그어져 있죠? 여기 이상 넘어가면은 글자가 잘려요. 자, 니은을 3개를 써볼게요. 그리고 OK를 누르고, 자, 보시면 아까 니은을 3개를 썼는데 1개가 잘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텍스트를 작성하실 때는 최대한 될 수 있으면 이 선을 넘지 않는 걸, 오른쪽에 있는 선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제 막 쯔꾸르 게임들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글자가 잘리는 경우가 있는데 되게 중요한 대사일 경우에는 이게 되게 난감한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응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한 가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 글자에 색상을 넣고 싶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글자에 색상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C 그리고 이게 숫자를 넣어주면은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요, 글자에. 그래가지고 이게 몇 번까지 있더라? 99번까지 있었나? 그런데 대체적으로 한 10번까지 많이 쓰고요. 그 외에는 별로 색상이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이거는 이제 해보시면서 색상을 확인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일 많이 쓰는 게 10번이거든요. 이게 빨간색인데 공포게임 같은 데에서는 이제 포커싱 할 때 글자에 이런 빨간색 글자를 많이 쓰죠. 이건 피었다. 이런 거 빨간색이면 되게 흰색보다는 눈에 잘 들어오고 느낌도 살죠. 그래서 이거를 그리고 특정 단어만 색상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자, 이렇게 써주고 여기 다시 C 0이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은 이건 P였다만 빨간색이 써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특정 단어만 색상을 넣어서 그 단어에 포커싱을 해줄 때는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텍스트 메시지에 관련된 강좌는 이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